아이유, 임영웅, 세대별 올해의 가수 정상. 아이유가 이천이십오 년을 빛낸 가수로 조사됐다. 넷플릭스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를 통해 배우로서 전성기를 누렸고 세 번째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셋을 통해 가수로서도 재조명됐다. 이십이일 한국갤럽이 올해 칠월, 구월, 십일월 세 차례에 걸쳐 전국, 제주 제외, 만 십삼 세 이상 오천백사십팔 명에게 올 한 해 활동한 우리나라 대중가요 가수그룹 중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세 명까지 물은 결과에 따르면 아이유는 삼십 대 이하, 십삼에서 삼십구 세에서 이십 점 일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다. 사십 대 이상에서는 임영웅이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일 위에 올랐다. 이천팔 년 데뷔한 아이유는 드라마, 영화 연기와 각종 방송 출연까지 꾸준히 병행하는 싱어송라이터다. 이천십일 년부터 계속 올해의 가수 상위권에 자리하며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칠 년 이상 십삼에서 오십구 세 조사에도 일 위에 올랐다. 올해는 꽃갈피색과 자작곡 바이, 썸머를 발표했다. 폭싹 속았수다에서 외숙과 딸 금명일인 역으로 연기 커리어를 경신, 올해의 탤런트 부문에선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. 삼십 대 이하가 꼽은 올해의 가수 이 위는 완전체 활동을 재개한 케이팝 간판 걸그룹 블랙핑크, 블랙핑크 십팔 점 일 퍼센트 다.